진아나, 이야기.
어차피 싸울 거 빨리 싸우자. 감기 때문에 코가 막혀서 숨이 안 쉬어지거든.
그만!
어?
네.
내가 너의 동료를 최면에서 풀어준다 해도?
<laughs> 조건은 마음에 드네. 말해봐. 네 녀석이 원하는 걸.
<laughs> 말이 이제야 통하네. 내가 원하는 건 더 이상 내 쇼를 신경 쓰지 마. 그럼 너의 동료를 풀어줄게.
나름 나쁘지 않은 거래인 것 같네. 어쩔래, 제나?
이 쇼에 신경을 쓰지 마라. 뭐 나쁘지 않네.
아, 뭐?
이거 미안해서 어떡하지?
야, 우리 돕기로 했잖아.
그랬었지. 근데 이제 도울 필요가 없어졌네.
<laughs> 그럼 거래 완료.
어, 벌써 움직이는 건가?
그럼 우린 앞으로 만나지 말아요.
그래.
어.
야, 야! 어, 젠장.
이제 혼자 남았네.
아, 부탁 하나만 하자.
부탁?
정정당당하게 일 대일로 싸우자.
어머, 일 대일로? 괜찮겠어?
당연하지. 어차피 이 망할 상황까지 몰린 거 더 이상 방법이 없거든.
<laughs> 근데 어쩌나. 난 싫은데.
뭐?
내가 어째서 너한테 불리한 조건을 승낙해야 된다는 거지?
그, 그건...
이유 따위는 없어. 내가 핸디캡을 줄 이유 따위가.
아, 그래. 그게 맞지.
<laughs> 그럼 쇼를 이어서 해볼까? 타라!
네.
저 핑크 머리를 죽을 때까지만 괴롭혀. 죽이진 말고.
네. 알겠습니다.
아, 그, 아, 달, 정말 이럴 거야? 어?
응? 내가 생각한 건 이게 아닌데. 너도 얼른 카구네를 꺼내고 싸워야 할 거 아니야. 어차피 너가 말하는 거 하나도 안 들릴 테니까.
그럴 리, 그럴 리가 없어. 달, 정신 차려. 네가 무너지면 우린 어떡하라고. 달, 제발, 달.
응?
아, 달, 내 목소리 들리는 거지? 그치?
이럴 리가 없는데?
기억해내. 우리가 같이 했던 날들을.
제발 나 좀 도와, 도와줘.
<laughs> 지금까지 내 최면에서 풀려난 녀석은 없단 말이야.
아니, 달이는 달라.
시끄러! 최면이 풀릴 것 같다면 더 심하게 최면을 걸 수밖에.
뭐? 어, 이건
어, 아, 당신을 지켜, 지켜 드리겠습니다.
다, 달아?
<laughs> 그럼 이어서 쇼를 해볼까요?
네, 뭐든지 당신만을 위해서.
죽여. <laughs> 오늘 참 이상한 날이야. 한 녀석은 최면이 아예 안 걸리질 않나. 한 녀석은 최면에서 벗어날라 하질 않나.
으, 달, 달아. 아, 으, 으,
죽어.
뭐? 아,
음, 고민이 되네. 널 죽일까 말까.
역시 소용 없는 건가?
어머, 이제 한 거야? 음, 눈치가 너무 느리네.
이런 상황에서 부탁하는 거 되게 웃긴데 부탁 하나만 해도 되냐?
부탁? 그렇게 말하니 궁금한데. 말해봐! 들어보고 고민해볼게.
만약 달이가 제정신으로 돌아오게 되면 달이가 날 죽이지 않았다고 말해주라.
아, 그건 되게 마음이 아픈걸.
부탁할게.
싫어?
뭐?
정확하게 알려줘야지. 더욱 좌절하고 후회되게. <laughs>
너, 너 이 자식.
꼭 전달해줄게. 넌 달이한테 죽었다고. 그럼 끝내볼까?
미안, 달.
언니!
어?
어? 불청객이 한 명 더 있었네.
우리 언니 괴롭히지 마.
미, 미요?
달이 아저씨 나빴어. 우리 언니를.
지향이 보고 와달라 했는데 어째서 네가 온 거야, 미요.
지향 언니는 배 관리를 해야 한다고 해서 나 혼자 왔어.
하, 동료가 한 명 더 있었다. 이건가?
근데 어째서 달이 아저씨가 언니를 공격하고 있는 거야? 그리고 저기 못생긴 여자는 왜 저렇게 마이크를 잡고 말하는 거고?
뭐, 뭐?
아, 개그맨인 건가?
<laughs> 개, 개그맨?
아닌가 보네.
미호야, 자극하지 마. 그러다 너까지 큰일 난단 말이야.
저 녀석도 죽여.
네.
미호! 어? 잊고 있었어. 미호는 옥규와 맞먹을 정도로 강했다는 걸.
이, 이건 말도 안 돼. 저 어린 여자아이한테 다리가 밀린다고?
아, 아.
어, 오늘의 쇼는 여기서 끝내보죠. <laughs>
어? 가지 마. 우리 언니 이렇게 만들고 어딜 가? 어? 힝, 언니 미안해. 이겼는데 저 못생긴 사람 놓쳤어.